자, 갑니다. 자, 유형 12번부터 보겠습니다. 에이, 빨리 준비하셔야죠. 최대 최소야, 최대 최소. 시험 끝난 지 꽤 됐어. 이제 정신 좀 차리고. 어이씨. 최대 최소야, 최대 최소. 늘 얘기하지만 함수의 최대 최소는 반드시 어디서 확인하라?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하라. 최대 최소와 관련된 문제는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하라 그랬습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 3차, 4차 함수 그래프를 그리고 있으니 그래프 그려서 거기서 주어진 구간을 표시해 주시고 그 구간 내에서 제일 높은 점과 제일 낮은 점을 확인하시면 되겠지. 자, 확실치 않을 때는 어때? 그래프상에서 함부로 판단하시면 안 돼. 확실치 않을 때는 반드시 그 후보자들끼리의 함수값을 직접 식을 이용해서 구해 보셔야 되는 거야. 대충 느낌으로 푸는 게 아니라. 자, 482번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2하고 1 사이에서 이놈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문제야. 최대 최소니까 당연히 뭐부터 해야 돼? 미분부터 해봅니다. 그래프 그려야 되니까. f'x는 마이너스 4x의 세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자, 어떻게 되니? 네가 0되는 거 찾아야 되지? 자, 얘가 0되는 거 찾을 때 함부로 마사 이런 걸 나누지 말라 그랬지. 있는 그대로 묶어내라 그랬잖아. 그치? 미쳤네. 왜 3을 붙여, 이씨. 3, 3 날라가야지. 자, 최고차항 계수 마4니까 마이너스 4x로 묶어주면 x제곱 빼기 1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4x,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자, 세 개의 실근을 모두 구했네? 0, 마이너스 1, 1이야. 최고차항 계수 음수지? 최고차항 계수 음수니까 오른쪽 아래 시작해서 이 점들을 모두 지나면 되겠죠. 지나고, 지나고, 지나면 되겠죠. 이게 f'x의 그래프야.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 어떻게 된다? 이렇게 내려주시라고 했어요. 맞죠? 그러면 4차함수 그래프는 증가, 감소, 증가, 감소니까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다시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형태의 fx 그래프가 그릴 거야. 자, 이때 봐봐. 이 정도는 우리가 센스 있게 보자고요. 뭐? 도함수의 그래프에서 세 개의 교점 사이의 거리가 어때? 모두 같지? 같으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놈과 이놈 사이의 폭, 높이 차랑 이놈과 이놈 높이 차가 어때? 같은 거야. 따라서 둘의 극대값의 높이가 같게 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간격이 같으면 높이의 차가 같아. 그게 나중에 적분을 보여줄 수 있는데 일단 그렇게 받아들이시면서 이렇게 맞춰 그리시면 좀 편하겠죠. 자, 그런 다음에 뭐 하라고 그랬어요? 구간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마이너스 2부터 1까지야. 마이너스 1이 여기니까 마이너스 1은 이거보다 조금 더 왼쪽이겠죠. 마이너스 2부터 1은 여기 있네. 1까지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구간에서의 최대값은 분명하네. 최대값은 여기나 여기나 똑같지. 극대값이 최대값이 되겠네. 뭐? 마이너스 1이나 1을 집어넣자. 1 집어넣는 게 낫겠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플러스 2 마이너스 3. 얼마다? 마이너스 2가 최대값이 되겠고요. 자, 조심할 거. 최소값인데 최소값은 여기 아니면 여기 극소값이 되겠죠. 근데 그림에서는 얘가 조금 더 낮아 보이지만 그건 내가 대충 그린 거야. 믿으면 안 된다 그랬지. 정확하지 않을 때는 반드시 어때? 함수값 가지고 확인하는 거야. 첫 번째는 뭐다? 여기 얼마였어 지금? 마이너스 2였죠. 그지? F 마이너스 2부터 계산해볼게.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1 넣으면 4, 2 플러스 8 빼기 3 해서 얼마다? 마이너스 11이 될 거고, F 극소값 0 구해볼까? F0 극소값 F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이 나오네. 누가 더 작아? 2가 더 작으니까 2가 최소값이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정확하지 않을 때는 두 개의 값을 모두 구해서 비교하는 거야. 문제 없죠? 그래프 그릴 줄 알면은 위에다 x값의 범위 표현해 줄 수 있고, 거기서 제일 높은 점, 제일 낮은 점 찾아서 대입하는 거. 이게 다야. 자, 유형 13번 가보시면 최대 최소를 방금은 구했다면 13번은 최대 최소가 주어지면 그를 이용해서 함수에 있는 미정계수를 구하는 문제들이야. 485번을 보겠습니다. 자, 함수 fx가 4차 함수로 주어져 있는데 a라는 미정계수가 들어있고 대신에 최소값을 알려줬어. 어떻게 하면 돼? 최소값 구해. 구해서 찾은 최소값이 얘가 됩니다. 이용하면 얘가 구해지돼 있으니까. 자, 최대 최소 문제니까 결국 또 뭐 해야 돼? 그래프 그려봐야 되고 미분부터 해야 됩니다. F'x는 4x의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4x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8x 마이너스 8이 되겠습니다. 인수분해 해봐야지. 어떻게 할까요? 이거를 이렇게 하는 게 편하겠다. 둘씩 묶어 사는 거. 맞아요? 4x제곱 묶을 수 있죠. 그러면 x-1 나올 거고, 8로 묶어내면 x-1 나오겠죠. x-1 공통으로 있네? x-1을 묶어내면 4x제곱 플러스 8이 나오겠다.
자, 여기 0 되는 거 있어 없어? 실근 없죠? 실근 없고 실근은 x는 뭐밖에 없어? 1밖에 없죠. 따라서 이 3차 함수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어? x의 교점이 1밖에 없고요. 맞니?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니까 오른쪽 위에서 1만 지나면서 그려질 거야. 이런 식으로. 됐네? 선생님, 곡선이 휘어진 모양은 상관없어. 어차피 중요한 거는 뭐야? F'x의 부호가 마이너스 플러스로 한 번밖에 안 바뀐다는 거죠. 맞니? 그러면 fx는 어떻게 한다? 감소 증가. 2차 함수 모양은 아닐 거야. 근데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하죠. 최대최소 찾을 때는. 자, 뭐 할 건데? 구간 있어 없어? 없지. 구간 없으니까 실수 전체를 보는 거고, 실수 전체에서 제일 작은 거 어디서 나오니? 어디서 나와? 1에서 나오겠죠. 1에서. 1에서 극소이면서 최소값이 되겠네. 그러면 F1을 구하면 그게 극소이면서 최소값. 자, 1 대입합니다. 1 빼기 3분의 4 더하기 4 빼기 8 더하기 2가 되겠네. 계산이 왜 안 돼? 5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분의 4 마이너스 3분의 13 플러스 a가 되겠다. 얘가 마이너스 3분의 1이었네. A는 넘어가면 3분의 13, 3분의 10이 돼서 얼마? 4입니다. 아까 앞에서 최대 최소 구하는 문제랑 다른 거 하나도 없어요. A가 있어도 그대로 미분해서 함수 그래프 그릴 수 있게 되어 있어요. 함수 그래프를 안 그려지는데 최대 최소를 물어보지는 못해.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유형 14번 최대 최소 활용 문제입니다. 시험 문제 반드시 꼭 나오겠죠. 자, 여기서는 3차, 4차 함수만 구해내면 문제 끝나는 거야. 근데 괜히 활용 문제 어렵죠? 어려우니까 좀 많이 풀어볼게요. 그 다음에 이거 하나 알아두시면 좋겠다. 자, 3차 함수의 비율 관계라는 게 있어. 3차 함수의 그래프가 갖는 특별한 비율 관계가 두 종류 정도가 있습니다. 시험에 아주 요긴하게 쓸 거니까 한번 확인을 해보자고요. 첫 번째가 뭐냐면 3차 함수가 x축을 포함한 직선과 이렇게 접하고 만날 때, 여기서 만나고 여기서 뭐하고 있냐? 접하고 만나죠. 그럼 중간에 뭐가 있니? 극값을 갖는 점이 있겠죠. 맞니? 자, 이때의 길이비가 접하는 데서부터 길이비가 2고 만난 점에서 극값까지 길이비가 1이 관계가 성립해. 항상 2대 1의 비가 성립해. 이런 비율관계는.
3차 함수 그래프가 x축 또는 x축이 아니라도 x축에 평행한 직선과 한 점에서는 만나고 한 점에서는 접하고 있으면 중간에 극값을 갖는 점이 있겠죠. 그 지점까지 접하는까지의 거리는 2, 또 다른 만난 점까지 거리비는 1이 되는 관계 성립해요. 마찬가지야. 보세요. 여기 위에도 이렇게 접하고 만나고 그럴 수 있죠. 이렇게. 그럼 여기 접하고 여기가 만나지. 그럼 중간에 뭐 있어? 극소가 되는 점이 있겠죠. 접한 점부터 거리비가 몇 대 몇? 2대 1의 비가 항상 성립하게 되겠어요. 자, 이게 왜 필요하냐면 보세요. 나중에 우리가 식을 만들다 보면 3차 함수 그래프가 활용 문제에서 특히 식을 만드는데 이렇게 바로 만들어지는 거야. 그럼 자, 이거 그래프 그리려면 원래대로 어떻게 해야 돼? 전개해서 미분해서 도함수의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다시 fx 그래프를 밑에서 그려야 됐지. 맞니? 근데 이거는 그래프를 바로 그리기 훨씬 더 빨라. 왜? x축에서 1과 4에서 만나죠. 근데 1에서는 제곱이니까 뭐하니? 접하는 거잖아. 그럼 4에서는 그냥 만나고 1에서는 접하니까 이렇게 될 거라고요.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그럼 그때 극소값이 궁금하다. 어떻게 하면 돼? 원래대로 저거 미분해서 0 되는 거 찾아야 되지만 접하고 만나고 있지, 직선하고. 맞네? 몇 대 몇이야? 2대 1이잖아. 전체 길이가 3이니까 2대 1이면 이 길이가 2고 이 길이가 1이 되겠지. 그럼 이 점의 좌표는 1에서 2만큼 더했으니까 얼마 되니? 3이 되겠지. 3에서 극소값이 나옵니다 해서 바로 미분 안 하고도 풀 수 있어요. 요긴하다고요. 됐니? 특히나 이게 숫자로 나와있으면 뭐 미분하는 데 힘들지 않겠지만 막 여기서 문자가 들어가 있고 식이 복잡해지면 미분하기 더 귀찮아지잖아. 그치? 응. 그럴 때 이 비율관계 아주 많이 쓰여. 됐죠? 두 번째는 1번보다는 덜 중요한데 3차 함수 그래프가 x가 세 개 점에서 만나는데 이 둘 사이 거리가 같을 때, 아까 나왔었지, 그치? 거리가 같을 때, 자, 어떡하냐? 가운데 여기 점에서 중간에 극값을 갖는 점이 있고 만난 점이 있겠죠. 극값을 갖는 점 대 만난 점까지 거리비가 몇 대 몇? 1대 루트 3의 비가 성립합니다. 자, 또 여기도 마찬가지야. 중간에 극대가 나온 점이 있겠죠. 이 거리랑 이 거리 비가 몇 대 몇이야? 1대 루트 3. 이런 비율관계가 성립한다. 1대 루트 3. 자, 이건 힘들면 안 하셔도 돼. 근데 이 1대 2, 2대 1은 꼭 기억하셔야 돼. 알겠습니까? 둘 다 메모를 해두시되 얘는 꼭 기억했다가 쓸모할 수 있도록 합니다. 왜? 많이 나올 거니까. 자, 한번 볼게요. 활용 문제. 6 489번 보시면 오른쪽 그림 같이 한 면의 길이가 12인 정사각형 모양의 종이의 네 귀퉁이에서 같은 모양의 크기 같은 정사각형을 잘라내고 남은 부분을 접어서 뚜껑이 없는 직육면체 모양 상자를 만드는 거야. 어떤 분이 알겠지? 정육면체가 있는데, 정사각형이 있는데 귀퉁이에서 정사각형 조그맣게 잘라내서 이 부분을 세워서 접고 세우고 세우고 세워서 그릇 만드는 거야. 맞니? 그럼 밑면이 뭐가 되겠어? 이게 밑바닥이 되겠지. 그래서 밑바닥. 맞지? 높이는 뭐가 되겠어? 이거 높이 되지? 이거 세우니까. 됐니? 그러면 이 직육면체 상자의 부피의 최대값이야. 그럼 부피를 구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뭐를 정해야 되겠어? 귀퉁이에서 얼만큼 잘라내느냐에 따라서 상자의 모양이 다르게 만들어지겠지. 귀퉁이를 좀 많이 잘라내면 밑면은 조금 했지만 높이가 높아지는 그릇이 만들어질 거고, 귀퉁이를 조그맣게 잘라내면 밑면이 뒷다 크겠지. 근데 높이가 찌끔 올라오는 그런 그릇이 만들어질 거 아니야. 그럼 뭐를 정해야 돼? 미지수를 어디로? 이 높이를 미지수로 잡아둘게, x로. 그럼 이만큼도 얼마야? X죠. 됐니? 자, 그러면 이 그릇의 부피 어떻게 구할 거야? 밑넓이 곱하기 높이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요만큼 길이 얼마 되니? 전체 10인데 x를 두 개 뺐으니까 12-2x가 되겠죠. 그럼 밑넓이는 정사각형이니까 12-2x에 뭐가 되겠어? 제곱. 거기다가 높이 곱해야지. 얼마? X를 곱하면 이게 부피가 되겠죠. 얘를 fx라고 그럴게. 됐어요? 자, 그럼 봐봐. 요거 2로 묶을 수 있죠? 맞니? 2를 묶으면 제곱돼서 나오면 얼마 되니? 4가 나오겠죠? 그러면 6-x의 제곱인데 6-x 제곱은 x-6의 제곱으로 써도 상관없지. 제곱 안에는 플러스 마이너스는 바꿔도 되니까. 곱하기 x. 됐어요? 몇 차 함수 만들어졌어? 3차 함수. 야, 이 정도는 만들 수 있잖아. 그치? 밑넓이 곱하기 높이인데 그거 못하면 어떡해. 시간을 만들 수 있겠지? 자, 만들었으면 이놈의 최대값을 구하려면 그래프 그려야 돼. 원래 그래프 그리려면 어떻게 한다? 요거 미분해서 도함수 그래프도 바로 그려야 되는데 지금 봐봐. 뭐가 돼 있니? 인수분해 딱 되어져 있는 식이 만들어졌잖아. 이거 왜 굳이 전개해서 미분할 거야? 그냥 바로 그리는 게 빠르지. 됐어? 바로 그립니다. 잘 보시라고요. X축에서 0에서 만나고요. 6에서 만나. 0에서 만나고 6에서 만나. 최고차항 계수 양수니까 오른쪽 위에 시작할 거야. 됐니? 근데 6에서는 하필 뭐야? 제곱이지. 중근을 가진다고. 중근을 가지니까 그냥 지나면 안 되고 뭐한다? 6은 이렇게 접해줘야 된다고요. 제곱이 있으면 중근이니까 접해야 되고 0은 그냥 지나가면 되죠.
이렇게. 이게 fx 그래프잖아. 뭐니?
네?
뭐니?
아, 이게 자꾸 갑자기.
됐지? 자, 그 다음에 보세요. 최대최소 활용 문제에서는 반드시 x의 범위, 미지수의 범위를 체크해 주세요. X의 범위가 어디부터 나오겠니? 당연히. 그릇이 만들어지려면 높이는 0이 되면 안 되죠. 0보다는 커야겠죠. 이만큼은 있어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너무 크면 돼? 안 되지? 얼마까지 되겠어? X가 6이 돼버리면 여기 6, 6, 6 잘라면 밑면이 생겨 안 생겨? 안 생기지? 6이 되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x는 0하고 6 사이 값을 가져야 되는 거겠죠. 그러면 봐. 이 그래프에서 0과 6 사이에서 뭘 찾는 거야? 최대값을 찾는 거니까 당연히 어디 생기겠어? 극대에 생기겠죠. 극대값이 곧 뭐가 되는 거니? 우리가 찾는 최대값이 되는 거라고요. 됐어? 그럼 극대 챙기려면 원래도 어떻게 한다? 요거 미분해서 0 되는 거 찾으셔야 되는 거 맞죠? 근데 방금 뭐 했니? 비율관계 따졌잖아. 만나고 접하는 상황이면 몇 대 몇? 접하는 데부터는 2대 1이지. 전체 길이가 얼마야? 6이지. 2대 1이면 3등분 하는 거야. 한 개는 2가 되겠네. 여기 2가 되고 여기는 2개니까 4가 되겠죠. 따라서 이 점의 좌표는 얼마 되니? 2가 되겠죠. 그러면 극대값은 2에서 만들어지니까 F2가 극대값이자 최대값이 되겠네. 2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4 곱하기 2를 집어넣으면 마사의 제곱이니까 16. 2. 얼마다? 64. 128이 최대값이 되겠다. X가 얼마일 때? 2일 때 최대값이 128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풀 수 있겠죠. 이거 알려준 이유 알겠어요? 훨씬 빠르잖아. 야, 이거 그냥 너네 그래프 그리려고 전개해서 미분했다. 그래서 미분해서 도함수의 그래프를 먼저 2차함수 그렸다. 그 밑에 또 fx 그래프를 또 그렸다. 힘들잖아. 그치? 바로 인수분해된 식이 만나지면 바로 그래프를 그려낼 수 있고, 거기서 내가 필요한 게 극대극소일 때 비율관계를 이용해서 금방 극대극소를 찾을 수 있어요. 됐어요? 활용해서 특히 많이 나옵니다. 자, 492번 볼게요. 중간건 직접 해보시고요. 어렵다 어렵다 하지 말고요. 도전해보세요. 해설지 참고해가면서. 자, y는 x제곱 빼기 10이라는 2차함수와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0이라는 2차함수가 서로 어디 대칭이니? 요 식의 부호가 정반대로 나와있지. 그럼 마이너스 여기 쓴 거니까 x축 대칭된 거야. x축대에서 위아래 뒤집어 놓은 게 이 그래프가 되겠죠. 어쨌든 그 두 포물선에 내접하고 이렇게 직사각형을 그렸을 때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야.
자, 좌표 평면에서 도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뭐가 필요하니? 꼭지점의 좌표가 필요하죠. 좌표 아는 점이 있어 없어? 하나도 없죠. 이 네 점의 좌표 아무것도 몰라요. 그럴 때 어떻게 한다? 한 점을 가정한다고 했어요. 어디? 자, 요 점의 x좌표를 A라 가정할게요. 그럼 y좌표는 뭐가 되겠어? 요거 위에 점이잖아. 그럼 여기다가 A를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12가 이 점의 y좌표 되겠죠. 자, 그럼 잘 생각해봐요. 이 점의 x좌표가 A라 두면 이 점의 x좌표는 얼마 되겠냐? 두 그래프가 y축의 대칭이잖아. 그럼 만나는 교점도 어디야? Y축에 대해서 대칭이겠지. 여기가 A면 여기는 얼마 되니? 마이너스 A가 되겠지. 응? 마이너스 A, y좌표는 똑같겠죠. 그 다음 봐요. 이 점의 x좌표 얼마야? 얘랑 똑같죠? 이 점의 x좌표도 얼마야? A, 대신에 y좌표는 요 함수 위의 점이니까 y좌표는 a제곱 빼기 12가 될 거야. 그럼 이 점은 마이너스 a, a제곱 빼기 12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러면 꼭지점 4개 다 구했으니까 이제 넓이 구할 수 있어요. 왜? 직사각형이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 되겠죠. 가로 길이 얼마예요, 재현아?
A.
좌표가 A고 얘는 마이너스 A잖아.
2A.
2A가 되겠지. 잘했어. 동원아, 세로 길이 얼마니? 세로 길이.
2A 제곱 플러스 24?
아니지.
왜요?
항상 길이는 큰 축에서 작은 축 빼겠지. 여기서 A에서 마이너스를 빼서 2A가 나온 거잖아. 그치? 여기서 이걸 빼야 되니까 이거에서 이걸 빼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2A 제곱 플러스 24 이렇게 나오겠죠. 됐어요? 어. 자, 그러면 넓이를 fx라 그러면 fa라 그럴까? A가 변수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2a 곱하기 마이너스 2a 제곱 플러스 24가 되겠죠. 맞아. 마이너스 2를 묶어낼게. 그럼 마이너스 4a a제곱 빼기 12가 되겠죠. 됐나요? 자, 이거 아마 너네 미분해서 그래프 그릴 거야. 자, 그려도 돼? 안 되면? 근데 선생님 바로 그려볼게. 왜? 바로 인수분해 되는 게 보이잖아. A 플러스 루트 12, A 마이너스 루트 12. 바로 합성공식 되니까. 그럼 얘는 자, 세 점에서 만나 0 마이너스 루트 12 플러스 루트 12 이렇게 세 점에서 만나고요. 제곱차계수 음수지. 음수면 오른쪽 아래에서 이 점을 다 지나는 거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범위 찾아보자. 여기를 A라 뒀잖아. 그럼 A의 범위가 0보다는 커야지 직사각형 만들어지겠죠. 맞네? A가 뭐까지는? 요 점이 얼마야? 여기 X가 교점이니까 루트 10이지, 그치? 응. 루트 12보다는 작아야 되겠지. A가 루트 12보다 커지면 바깥으로 벗어나니까 안 되겠죠. 응. A는 0과 루트 12 사이야. 그럼 여기서 0하고 루트 12 사이에서의 최대값은 당연히 어디서 나오니? 극대값이 나온다고요. 그럼 극대값 구하는 문제라고. 그럼 극대값이 어디서 나오냐 물어보면 미분을 해봐야 되겠지. 그래서 아까 미분해도 된다고 했어. 근데 보세요. 지금 어때? 여기랑 여기의 길이가 어때? 루트 12, 루트 12 똑같죠? 똑같을 때 어떤 비율 관계? 1대 루트 3의 관계. 알면 쓰면 돼. 1대 루트 3이니까 이걸 루트 3으로 나누면 되겠네. 얼마다? 루트 12는 2 루트 3이야. 그럼 여기 길이 좌표는 얼마 되니? 2가 되겠지. 그래야지 2대 2 루트 3은 1대 루트 3 나누면 되니까. 그럼 미분하지 않고도 극대는 어디서 나온다? 2에서 나온다. 최대값은 얼마다? F 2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계산하시면 되겠지. 선생님 이 비율관계 생각 안 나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그래프 그릴 때. 앞에 하던 것처럼 이거 전개 다 해서 미분해서 F'A를 먼저 구하고 그 밑에 FA를 그려서 구해도 돼. 지금 설명하는 거는 그렇게 하는 거는 이미 알고 있으니까 시간을 좀 절약할 수 있게끔 비율 관계를 활용하는 풀이를 보여주고 있는 거야. 알겠니? 근데 내신 생각해봐. 시간 부족하잖아. 기말 더 부족할 거야. 이런 데서 시간 줄여야지. 그치? 활용 문제에서는 대부분 인수분해된 식이 만들어질 거니까요. 자, 밑에 493번은 입체도형인데 이거는 그냥 지금은 건너뛰세요. 너네에게 스트레스 받으니까. 이 앞에 것만 해도 힘든데. 안 그러겠어? 그치? 그래서 숙제할 때 493 아마 교과서에도 실려있는 교과서가 있어. 그래서 나중에 확인해야 될 거야. 근데 지금은 스트레스 완화 차원에서 뺄게. 자, 그래서 492번까지 숙제를 해오시면 되고요. 아니지. 그 뒤에도 있지. 리뷰 테스트까지 있으니까. 74쪽까지 해오시는데 509번까지만 해요. 510번 역시 입체도형이니까 힘들 거고요. B 플러스도 힘들 테니까 509번까지만 풀어오세요. 509번까지만. 물론 더 하고 싶은 사람은 더 하셔도 좋습니다. 그치? 그래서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 나가고 다음 시간에 도함수 활용의 두 번째 파트 방부등식 활용과 속도, 가속도 문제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지금 안 돼?